제가 예전에 처음 이제 부목사 생활했던 교회에 있었을 때 일입니다. 내가 한번 얘기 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 권사님 아들이 그 대입 수능을 치던 그날 일이었습니다. 수능 당일날 그 아들을 고시장인가요? 시험 치는 그 학교로 이제 데려다 주려고 했는데, 아침 일찍 일어나서 점심 때 먹을 도시락 싸고 이렇게 아주 바쁘게 이렇게 좀 움직이셨습니다. 그래 이제 다 준비하고 권사님 이제 시험장으로 출발을 하셨어요. 그런데 시험장 도착해서 <clears throat> 이제 아들 보고 내리라고 뒤를 돌아보니까 아들이 없어요. 권사님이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도시락만 챙기고 아들 탄 줄 알고 그냥 그대로 시험장으로 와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아들은 나오고 엄마가 없어요 벌써. 늦을 뻔해가지고 이제 경찰차를 이제 불러가지고, 경찰차인지 경찰 오토바이, 제 기억은 오토바이였던 것 같은데, 하여튼 경찰 오토바이를 타고 간신히 그 <clears throat> 시험장으로 도착을 해서 시험을 쳤다 그래요. 그 얘기 제가 들은 지가 25년이 넘었거든요. 제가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은 참 혼자 웃음이 납니다. 아니, 아무리 얼마나 급해도 그렇지 도시락만 챙기고 시험장으로 그렇게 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사실 진짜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도시락이 아니라 사실 아들이잖아요. 그날은. 물론 도시락이라고 하는 것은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입니다. 뭐 있으면 더 낫죠. 없는 것보다는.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는가 하면은, 우리 사람들은요 다 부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돈 많은 부자가 되고 싶어 하죠. 그리고 또 아프지 않고 건강한 건강 부자 되고 싶어 합니다. 자식들이 다 성공하고 잘 되는 또 그런 부자도 되고 싶어 합니다. 자식 부자. 또 오래 사는 또 장수 부자도 되고 싶어 합니다. 이렇게 되고 싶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나는 뭐 그렇게 뭐 바라지 않는다고 하면 저는 그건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 다 이렇게 되고 싶어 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다 이렇게 되면은 야, 정말 잘 된 거다, 그렇게 하실까 하는 점입니다. 돈이 많은 것은 잘 사는 게 아니라 부자로 사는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잘 사는 것과 부자로 사는 것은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자이면서 잘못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또 오래 살면 여러분 뭐 다 좋은가요? 나이값도 못하고 오래 사는 사람들 우리가 덜어보지 않습니까?
우리 신자는 사람들이 원하는 그런 부자가 되는 것, 그것이 인생의 목표 또 최종 목적이 되면은 안 됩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 뜻, 하나님의 관심사가 뭐냐, 여러분 그것을 알아야 돼요. 믿음이 없는 사람 중에도 부자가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습니다. 또 믿음 있는 사람 중에도 부자가 있고 가난한 사람이 있죠. 자, 그러면은 얼마나 많이 버느냐, 이거는 하나님 관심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만일에 하나님의 관심사였으면은 우리 믿는 사람들 전부 다 부자로 만들어줬을 거예요. 또 기도 열심히 하는 사람 중에는 건강한 사람도 있고 건강하지 않은 사람도 있죠. 또 반대로 기도 안 하는 사람 중에도 건강한 사람이 있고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얼마나 건강한지 이것도 하나님의 최대 관심사는 아니라는 거죠. 만약 하나님의 1등 관심사였으면 다 믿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전부 다 건강하게 만들어 줬겠죠. 그러니까 우리 더 벌고 더 건강해지고 더 높은 자리에 오르고 또 더 좋은 대학에 우리 자식들이 들어가고, 자, 이런 것 우리가 많이 관심 갖고 있는 것들인데 이 모든 것이 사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것은 맞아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주관하고 인도해 가는 것은 분명히 맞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다 허락하십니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최대 1번 우선순위의 관심사는 일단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최대 관심사는 뭐냐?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잘 살고 있느냐, 잘 살게 되느냐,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최대 관심사는 우리 신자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느냐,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께 순종하느냐, 여기에 일단은 관심이 있습니다. 최대 관심사는. 우리 사람들 어려움에 찾아올 때 다 궁금해하죠. 하나님이 왜 이런 일을 나한테 줬을까? 하나님 뜻은 뭘까? 이거 어떻게 하면 빨리 벗어날까? 다 거기 우리 관심사가 있잖아요. <clears throat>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 최대 관심사는 이 어려운 상황이 빨리 끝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관심사는 그게 아닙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가, 신뢰하는가, 사실은 그걸 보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 어려운 상황이 빨리 안 끝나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관심사와 일치되어 있는가? 나는 정말로 정말 본질적인 것에 내 관심을 두고 거기에 내가 더 마음을 두고 있는가? 지금 그걸 제가 묻고 있는 거예요. 앞에 설교에 제가 처음 얘기했던 그 얘기처럼 진짜 그 시험 치러 갈 때 그 본질적인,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아들이 시험을 치러 가는 거잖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 아들보다는 도시락을 먼저 챙겨가는데 관심을 두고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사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이 관심사가 얼마나 일치가 <clears throat> 되어 있는가. 여러분 그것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스스로에게. 자, 록펠러라고 하는 사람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 기독교 서적에 이 록펠러에 관한 책도 여러 개 나와 있습니다. 이 록펠러는 석유를 개발해서 33세 때에 100만 불의 순수익을 얻는 백만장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43세에는 미국에서 가장 커다란 회사를 소유했고 53세에는 억만장자가 되어서 세계 최대의 부자가 되었습니다. 대단한 사람이죠, 일단은. 그런데도 이 록펠러는 행복하지 못했다 그래요. 그에게는 그 알로피셔라고 하는 그런 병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 병은 이 머리카락하고 눈썹 빠지고 나중에는 이 몸이 그냥 말라가는 그런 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날 의사로부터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런 상태로 1년을 견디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1년 안에 죽을 거라는 소리죠. 그래서 그 얘기를 들은 다음부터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굉장히 괴로워했습니다. 이 의사로부터 얘기를 듣던 그 당시에는 사업이 너무 잘 돼가지고 하루에 100만 불씩 버는 막 그 정도로 뭐 돈이 잘 벌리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그냥 그런 괴로운 인생을 보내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순간에 야, 내가 이 많은 재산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그런 허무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 날 밤새 괴로워하던 중에 갑자기 하나님 말씀이 기억이 났다 그래요. 이분도 원래 교회를 다니는 분이에요. 건성으로 다녔지만 에베소서 6장 6절 7절 말씀이 그렇게 마음에 타고 갑자기 떠올랐다고 합니다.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지 말라. 이 말씀이 떠올랐어요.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섬기라, 그런 말씀이죠. 그래서 그가 침대에서 일어나서 야, 이 돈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오직 하나님께서 모든 것 되신다 라고 소리치면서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이 록펠러 인생이 그때부터 바뀌었다 그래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교회를 나가도 그냥 건성으로 나가고 피상적으로 나가고 막 대충대충 그냥 신앙생활을 했는데 이때부터는 정말로 제대로 예수 믿는 사람이 되려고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이제 제대로 신실하게 해 나가는데 그리고 나서 얼마 있다 그가 교회를 하나 지었습니다. 그 교회가 뉴욕에 있는 유명한 리버사이드 교회입니다. 그 인터넷 치면 그림 다 나옵니다. 큰 멋진 교회를 그가 지었습니다. 그리고 록펠러 재단을 만들어서 가난한 사람들을 돕는 의료 사업을 해서 자기 재산을 다 쏟아붓고 그 록펠러 재단에서 우리 나중에 우리나라도 뭔가 도와주고 지어준 것도 있어요. 근데 그 일을 전 세계적으로 그 사람이 하게 되자는 막 돕는 일도 자기가 번 돈 가지고 그런 일도 막 쓰는 거예요. 교회도 세우고 좋은 일도 하고 많이 그렇게 했습니다. 자기 재산을 다 쏟아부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고 나서부터 이상하게도 잠도 잘 자고 또 잘 먹게 되고 그렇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의사는 그가 <clears throat> 55세를 넘기기 어려울 거라고 했는데 록펠러는 말씀으로 무장한 그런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98세까지 살았다고 그래요. 그 록펠러 당시 그 시대에 이 98세 사는 건 대단히 어려운 일인데 그렇게 오래 장수하면서 그 인생을 졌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록펠러 관련된 그런 신앙서적이 여러 개 나와 있습니다. 물론 <clears throat> 사업가니까 뭐 어두운 면도 있었겠죠. 뭐 완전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이런 좋은 일화가 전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록펠러가 물질 부자, 여기서 턴을 한 거죠. 어떤 부자로? 믿음 부자로. 믿음 부자로 자기의 방향을 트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그가 가지고 있던 물질이 그때는 의미 있게 쓰여지고 그의 삶 모든 것이 의미 있는 그런 삶이 되어간 겁니다. 내 삶과 하나님의 관계가 일치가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설교 제목을 믿음 부자가 되자. 우리가 물론 이 세상에서 뭐 건강 부자, 돈 많은 돈 부자, 자식 부자 뭐 다 되면 좋겠죠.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최고의 관심사가 일단 아니라는 것을 알고 우리는 믿음 부자가 되는 것을 먼저 마음을 먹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부자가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우리가 다 누구보다 다른 사람들보다 다 뛰어나고 싶고 더 잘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런 우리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인정도 받고 싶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 방법도 찾아보고 때로 환경도 한번 바꿔보고 또 노력도 여러 많이 씁니다. 내가 더 나아지려고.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신자들, 예수님 신자잖아요. 우리 신자가 남들보다 뛰어나게 하는 것이 뭐냐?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창세기에 나오는 가인과 <clears throat> 아벨, 우리 잘 알죠? 이 두 사람은 똑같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제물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두 제사의 본질적인 차이가 뭐냐 하는 겁니다. 재료나 방법이나 환경이 아니에요. 겉으로 볼 때는 재료가 달랐습니다. 가인은 곡식으로 제사를 드렸고 아벨은 양으로 제사를 드렸어요. 물론 겉으로 드러난 차이였습니다. 그런데 본질적인 차이가 뭐냐는 거죠. 가인과 아벨의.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을 보면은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 그랬습니다. 아벨에게는 믿음이 있었고 가인에게는 믿음이 없었어요. 믿음이 <clears throat> 있느냐 없느냐에 <clears throat> 따라서 차이가 났고 승패의 판가름이 난 겁니다. 그러니까 신자의 무기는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신자에게만 주어진 무기가 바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벨에게는 이 믿음의 무기가 있었고 그것을 잘 사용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인정받았고 가인보다 뛰어난 사람으로 평가를 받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부자 <clears throat> 되면은 남들보다 더 나은, 더 잘하는 인정받는 삶을 살 수 있는 어떤 바탕이 되고 힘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가 믿음 부자가 되면은 소망을 실제로 바꿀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랬습니다. 말이 좀 어렵죠. 이 쉬운 번역 성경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진 않지만 그것이 사실임을 아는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소망하고 바라는 것이 실제가 된다는 말이에요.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쉽게 말씀 더 드립니다. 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 그랬죠. 이 실상이라고 하는 이 단어, 헬라어로 히포스타시스라고 하는데 이 단어의 원뜻이 뭐냐? 증빙서류, 등기서류와 같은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집에, 우리 집 사면은 요즘 뭐 이제 서류를 주잖아요. 내 거라고 하는 서류를 주잖아요. <clears throat> 옛날에는 손으로 막 쓰던 시절에는 집을 사고 할 때 등기 서류라고 큰 서류를 두툼한 서류를 줬습니다. 저희도 저희 집에 가면 옛날 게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그 서류가 있습니다. 이게 내 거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집을 살 때 부동산에 가서 계약금을 10% 주고 계약을 하고 나중에는 잔금 다 치르고 딱 서류를 다 받잖아요. 법무소 동행해가지고 우리 다 계약하고 해가지고 내 집 서류가 하는 게 받잖아요. 그리고 서류를 받고 나서 내가 오늘 서류를 받아 등록했다고 칩시다. 그렇다고 내가 그 집에 오늘 들어가는 경우가 잘 없잖아요. 그 사람 나가고 며칠 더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 기간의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내 손에 이 증빙서류, 등기 서류 있으면 내가 비록 그 집에 들어가 살지 않더라도 그 집은 내 거잖아요. 그 실제로 내 거 아닙니까? 똑같은 거예요. 이 실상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내가 바라는 게 소원이 있습니다. 근데 믿음이 있으면 내 바라는 소원에 이 믿음이 등기 서류의 역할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라는 것은 미래이고 소망은 것은 미래의 일인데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은 믿음이 있으면 내 손에 서류를 들고 있는 것과 같기 때문에 미래의 그 일이 실제 내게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에 확증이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실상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바로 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누구나 소망과 바람이 다 있습니다. 다 잘 되길 바라고 또 학생들은 시험 잘 치고 싶어하고 또 교회는 하는 목사는 부흥되길 다 바라죠. 소망과 바람은 다 많습니다. 그러나 그 소망과 바람이 실제가 돼서 누리는 사람은 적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 뭐 연초에 기도 제목 받아보면요, 딱 정해져 있습니다. 올해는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올해는 돈 좀 많이 좀 벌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세 번째는 우리 자식들이 다 잘 좀 좋겠습니다. 요 세 가지는 안 빠집니다. 그러면 대부분 교인이 그 세 가지를 기도하는데 연말이 되었을 때 그럼 다 그 세 개를 이루느냐? 아니, 인생을 마쳐갈 때 그 세 개를 다 성취하느냐? 바란 대로 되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내가 바라는 그 소망 실제가, 소망이 실제로 이루어지지를 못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어지지가 않으니까. 가인과 아벨 이 모두 두 사람 다 제사가 다 받아들이기 원했습니다. 가인이라고 뭐 제사를 드리면서 그냥 뭐 하나님 뭐 안 받아도 그만 받아도 그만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창세기 4장 5절 보면요.
가인이 이랬습니다. 가인이 자기가 드린 제물은 받아들이지 않아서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 그랬어요. 화났다 그랬어요. 왜 화났겠어요? 내 제사 하나님 받아주기 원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가 드린 제사 난 안 받아도 괜찮아. 그래서 하나님께 내가 누가 안 받는다 그랬을 때 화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자기도 드리면서 하나님 받아주기 원했기 소원이 소망이 있었는데 안 받아들여지니까 화가 난 거예요. 그가 소망하고 바랐던 일이 왜 안 됐습니까? 아벨은 왜 그가 제사가 드려지기 바랬던 소망은 왜 이루어졌습니까? 실제가 왜 되었습니까? 그거는 바로 믿음의 차이. 아벨에게 믿음이 있었고 가인에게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 소망이 실제가 안 된 것입니다. 신자는 그래서 뭔가를 하려고 하기 전에 믿으려고 하셔야 돼요. 믿음이 있어야 돼요. 정말 내가 이 세상 살면서 내가 정말로 좋은 선한 부자가 되어서 내가 남들을 잘 섬기고 돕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도 헌금도 많이 하고 그런 사람이 정말 되고 싶으면요, 내 안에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그 일을 이루어 줄 거라고 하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냥 믿음이 없고 막연하게 나 그냥 되고 싶다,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부족해요. 안 된다는 게 아니라 부족하다고 말씀드려서 부족해요. 믿음이 내 안에 있어야 됩니다. 믿어져야 됩니다. 그것이 선행돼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바라고 소원하는 것이 실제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힘이라는 거예요. 1979년 11월 4일 날 이란에 있던 미국 대사관에 인질극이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외교관들과 민간인 63명을 인질로 잡고 1년 2개월 동안 440일 동안 이 사람들 억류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시 미국은 이들을 구출하기 위해서 특공대도 <clears throat> 파견했지만은 실패했습니다. 그 후에 레이건 대통령이 이란과 협상을 통해서 이들을 다 구출을 해냈습니다. 당시 억류되었던 사람들 중에 캐서린 쿠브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분은 나중에 이런 간증을 하였습니다. 처음 5개월 동안은 지옥과 같은 생활을 하였습니다. 라고 했어요. 너무 힘들었다 그래요. 근데 그러다가 기도를 하기 시작하면서 마음이 조금씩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어렸을 때 자기 어머니가 자기에게 해줬던 그 말씀이 떠올랐다 그래요. 늘 해줬던 말씀이 있었다 그래요. 그게 뭐냐면은 두 손을 모으고 기도하는 것을 잊지 말아라. 내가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라도 너를 도와주실 것이다. 늘 그 얘기를 어머님이 자기에게 해줬다 그래요. 그래서 그 생족 같은 그 인질극 속에서 그 엄마 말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자기 마음에 점점 안정을 좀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래 5개월 후에 이제 수이 허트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도 같이 기도하게 되면서 신앙에 대한 얘기를 하기 시작하고, 그래 되면서 감옥 생활은 더 이상 지옥이 아니라 내 일생을 바꾸는 천국이 되었다. 그런 간증을 이분은 나중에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처음 한 5, 6개월 정도는 정말 지옥 같은 생활이었지만 이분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부터는 물론 상황은 달라진 것은 없지만 자기 마음은 점점 천국으로 변해갔더라 하는 그런 간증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바로 믿음의 차이입니다. 같은 곳이 지옥이 되기도 하고 천국이 되기도 하는 것은 믿음의 차이라는 거예요. 믿음의 차이. 그래서 믿음이 중요해요. 믿음 부자가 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해요. 여러분, 다 저도 여러분의 모든 면에서 다 복을 받고 잘 됐으면 좀 좋겠습니다. 저 정말로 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믿음 부자 되는 것은 빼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야만 여러분 진정한 하나님 원하시는 그런 복된 사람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꼭 믿음 부자 되기 위해서 정말 애를 쓰고 노력하고 그런 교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그림교회 모든 교인들은 믿음 부자가 되겠습니다. 믿음은 완전 거진데 세상에서 부자가 되면 그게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믿음 부여한 자, 믿음 부자 될 수 있도록 우리 예그림교회 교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